어? 이거 나한테 상처 주네? 듣는 순간 기분이 나빠지고 말에 잔상이 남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상처 주는 개소리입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는 사람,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릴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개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개소리를 들으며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던 세 가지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소리에 대처하는 세 가지 대처법, 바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골드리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좋은 게 좋은 걸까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좋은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티비 프로그램을 보다가 유명한 엠씨가 여자 출연자 김땡이라는 출연자에게 외모 공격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개그우먼들의 여자 출연자들은 자신의 외모를 개그 소재를 쓰거나 다 같이 웃고 재미로 끝내는데 무미건조한 표정으로 상처 주네 라고 말했습니다. 솔직하고 적절한 대처로 엠씨 김땡땡도 여자 출연자에게 사과를 하고 여자 출연자는 괜찮다라고 훈훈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듣고 싶지 않은 개소리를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소리는 어딜 가든 들리게 마련입니다. 개소리에 대처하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도돌이표 방법입니다. 상대가 했던 말을 다시 반복해서 되풀이하는 거죠. 본인이 말할 때와 들을 때는 입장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듣기에 개소리다 싶으면 다시 들은 말을 반복하면서 객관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무시하거나 침묵하거나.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썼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쳐다보는 겁니다. 둘, 일을 멈추고 그 자리를 떠납니다. 직장 상사에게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간단하게 네 하고 대답만 합니다. 세 번째, 말수 줄이기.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고 합니다. 말이 넘치면 쉬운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기본적인 예의만 지키되 자신의 사적인 대화는 삼가하도록 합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도돌이표 방법으로 되물어서 객관화시키기. 두 번째, 무시하거나 침묵하거나. 세 번째, 말수 줄이기. 무례하고 상처 주는 사람들은 어디 가든 있습니다. 타인에 의해 나의 마음과 감정이 다치지 않게 내 마음과 감정을 우선시해보는 건 어떨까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사회생활에서 항상 인간관계로 좋은 향기를 남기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